자, 오늘도 매매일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 목, 금 3거래일 매매일지고요. 첫 번째 종목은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이재명 관련된 정책주고요. 매매마크 내역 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일단은 재료도 있고 기술적 분석을 조금 녹이면서 매매를 했습니다. 요 자리 있죠? 저점 그리고 고점 이렇게 저는 봤고요. 그리고 여기 중심값 아래로 내려왔을 때 요 자리가 요 라인대죠. 여기서 돈이 제대로 들어오기 시작한 자리 이렇게 N파형으로 들어 올렸고요. 추세 변곡 라인 요 라인대에서 제가 쓸어 담고 올라가면 팔고 이렇게 4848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선 관련해서 인물주는 저는 거의 끝물이라고 보기 때문에 얄팍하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 만나면 좋은 친구 IMBC입니다. 매매마크 내역 보면 이렇게 되고요. 자, 요 자리 있죠? 여기서부터 제가 모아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튀면은 팔고 다시 이렇게 쫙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튀면은 매도를 해주고 이렇게 4848 매매를 하고 있고요. 대선 관련해서 이제 뭐 TV 토론회도 하고 많이 이런 걸 하겠죠. 그래서 그때 아마 다시 수급이 몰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 재료, 그 모멘텀이 살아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추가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어제 지하 주차장 바로 이제 들어가게 하는 편의 제공을 했었는데 그걸 없앴다. 그러면서 TV 중계도 가능하지 않겠냐, 그런 이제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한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이 되네요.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갤럭시아머니트리입니다. STO 관련된 종목이고요. 이재명 지금 대통령 후보가 스테이블 코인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오늘도 관련된 기사가 나왔습니다. 매매마크 내역 보면 이렇고요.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전고 매물 소화해주고 그리고 눌러줄 때마다 이렇게 싹 모아가고 튀면은 파는 이런 전략을 취해서 수익을 조금 챙기고 나왔습니다. 자, 추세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라인대까지 한번 조정을 준다면 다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고 바로 가면 뭐 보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유라클입니다. 저는 지역화폐 관련주라고 생각을 해서 모아갔었는데 STO 이슈로 좀 올라간 것 같아요. 두 테마가 좀 아리까리한데 아무튼간에 매매마크 내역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일단은 요 자리 있죠. 깬 자리부터 제가 사 모아가기 시작을 했고 튀면 팔고 이렇게 짜라락 모아가고 튀면 파는 요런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눌러주면 다시 추가 매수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저는 요 추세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요런 날때까지도 괜찮고 좀 깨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아직 정책주의 재료가 남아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유라테크입니다. 세종시 이전 관련된 정책 종목이고요. 매매마크 내역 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음봉으로 찍어 내릴 때부터 모아가서 4848 매매 후에 다시 조정을 줄 때마다 모아갔고요. 이렇게 튀어줄 때 매도해서 수익을 조금 챙기고 갔고요. 차트 조금 크게 보게 되면 수급 잘 들어왔고 추세 살아 있고요. 그리고 모멘텀도 아직 충분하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계속 관심 갖고 추격 매수해서 좋은 자리에 매수해서 튀면 파는 전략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세명전기입니다. 매매마크 내역 보면 이렇게 되고요. 왜 올랐냐? AI 쪽 관련해서 전력 수급 부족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전력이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관련해서 전기 쪽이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수급이 많이 들어왔었고요. 그리고 수급 들어오고 이렇게 엠파형으로 들어올리고 조정 줄 때 요런 라인 때 있죠. 매물대 여기서 걸어놨는데 체결이 됐고 그냥 럭키비키하게 그 다음날 상승이 나와서 수익을 얄팍하게 챙기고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토니모리입니다. 화장품 관련 섹터 제가 모아가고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일단 이렇게 분할 매도해서 수익을 좀 챙기고 나왔습니다. 한한령 관련돼서 화장품 섹터 중에서 이 친구가 그래도 이렇게 박스권 이쁘게 잘 만들어 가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와주면 좋겠어요. 요런 라인 때 요렇게 한번 이쁘게 내려와 주면 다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추세도 이렇게 살아 있으니까 예, 느낌 괜찮죠. 그래서 바로 뭐 슈팅 나와서 상한가 가버리면 어쩔 수 없고요. 자리를 주면 내게 될 거고 아니면 안 되겠죠. 한번 이 친구도 한한령 관련 모멘텀이 남아 있으니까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한싹입니다. SKT 보안 쪽 이슈 때문에 관련해서 한싹이라는 종목을 제가 매수를 했고요. 매매마크 내역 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 올리고 하락한 길이의 중심 라인 때까지 매물 소화해주고, 그리고 여기 골 한번 팠다가 들어 올렸죠. 그리고 나서 조정 줄 때 모아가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반등 나왔을 때 음봉의 시가 매도 타점 이렇게 좀 기술적 분석을 녹여서 매매를 조금 해서 수익을 좀 챙기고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우리로입니다. 양자 암호 관련해서 제가 들고 있었던 종목이었고요. 매매마크 내역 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양자 관련해서 이렇게 수급이 잘 들어왔었고요. 그리고 이쪽 저항대 맞고 조정 줄 때 이렇게 들어올리고 음봉으로 꽝 하고 찍어 내릴 때 모아갔었는데, 장대 음봉이 나와서 저는 좀 이렇게 좀 흘러내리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옆으로 그냥 이렇게 윗꼬리 달다가 오늘 이렇게 튀어 올라서 그냥 적당히 저항대에서 매도하고 수익을 조금 챙기고 나왔습니다. 자, 한 주간 매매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도 매매 열심히 잘 하셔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나.